여러분들 정확하게 개표를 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빠르게 개표하는 게 중요합니까? 아니죠. 정확하게 카운팅하는 게 훨씬 중요한 겁니다. 선거는 빨리빨리 개표하자. 빨리빨리 개표해야 되니까 전자개표기로 세자. 그렇게 해서 틈을 만들고 사전투표 제도를 만들어서 며칠 동안 투표함을 다른 곳에 놔둬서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 부정선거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고. 왜 그렇게 합니까? 국민이 그렇게 요구했나요? 국민들 중에 누가 사전선거하자고 정치권에 얘기했습니까? 아무도 얘기 안 했습니다. 정치권이 알아서 사전투표 제도 만들었어요. 여러분을 편리하게 해준다고 사전투표 제도를 만들었는데 실질적으로는 사전투표 제도가 부정선거하는 데 쓰인다. 사전투표 제도가 부정선거하는 데 쓰인다는 거예요. 누가 부정선거를 해요? 더불어공산당과 선관위. 선관위가 아니라 선거조작위원회입니다. 그 둘의 주체가 부정선거하는 아주 주체예요. 거기에다가 재검표 소송을 하죠? 그러면 문재인 씨가 임명해놓은 수많은 대법관들이 이걸 기각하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시스템을. 부정선거를 밝힐 수 없게 시스템을 만들어놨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러면? 우리가 이걸 그냥 보고만 있어야 됩니까? 여러분들, 자, 사전투표 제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거부하셔야 돼요, 사전투표를요. 여러분들 사전투표 투표용지 보셨습니까? 투표용지 보시면 큐알코드가 있죠? 큐알코드를 왜 투표용지에 심어놨을까요? 왜? 필요 없잖아요. 왜 투표용지에다가 큐알코드를 심어놔요? 그걸로 뭐 하려고 그러는 걸까요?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대한민국